뭐 그렇게 됐습니다. 제가 사고 굉장히 많이 내던 시기가, 놀라지 마세요. 얼굴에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피부에. <laughs> 탁송기사 대리기사 평균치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은, 예, 안녕하십니까. SM7 받으실 고객님 맞으실까요?
예, 예, 맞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지금 차량 가져갈 탁송기사고요. 예, 제가 차량 픽업에서 출발했고 도착 예정 시간이 11시 20분에서 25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도착쯤에서 다시 연락드릴게요. 아, 깜짝 놀라셨죠? <laughs> 뭐 그렇게 됐습니다. 얼굴을 가린 이유가 있어요. 예. 뭐 신변의 위협이라거나 <laughs> 아니면은 여태까지 얼굴 다 까놓고 갑자기 이제 가려야 되겠다 뭐 이런 게 아니라 건강상의 문제로 얼굴을 가리게 됐어요. 뭐 무슨 그딴 이유가 있냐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성인 아토피라고 얼핏 한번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그게 병원을 아무리 다녀도 나아지지가 않고 계속 더 심해지더라고. 오죽하면은 그러다 안 되니까 큰 병원을 가보라 그러는데 AI한테 막 하소연을 했죠. 아, 나아지지도 않고 더 심해진다. 그리고 증상을 막 이렇게 얘기했더니 너 그거 아토피 아니고 광과민성 어쩌고저쩌고 같은데, 그래갖고 뭐 그게 뭐고 어떻게 해야 돼 그러고 막 얘기를 하다가, 참고로 AI하고요. AI하고 이렇게 햇빛을 웬만하면은 보지 말고 충분히 수분 보습해주고 피부에 일단은 지금 바르고 있는 스테로이드제 연고를 끊어 라고 해가지고 그대로 따라해봤더니 확 나아지더라고. 정말 귀신같이 나아졌어요. 지금 좀 나아지고 있는 단계고, 앞으로 한동안은 좀 이렇게 운전하면서 햇빛 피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특히 겨울에는 조사각도가 낮아지니까. 그러니까 한동안은 좀 탁송할 때 요 얼굴을 좀 가리고 <laughs> 해야 될 것 같아서, 예, 이렇게 끼고 지금 인사를 드리고, 예, 지금 선글라스도 껴갖고 가렸죠. 여기 주둥이만 나와 있잖아. 저도 이게 편하진 않은데, 아, 막 얼굴 너무 가렵고 따갑고 막 뒤집어지고 그러니까. 아, 이제 오늘 어떤 것 때문에 영상 켰냐면은 문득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주변에 사고 나시는 기사님들, 뭐 초보 기사님들 많이 봐왔지만은, 사실 사고라고 하면은 저도 누구 못지않게 많이 나고 좀 대차게 사고를 내고 이랬던 사람이라 좀 드려볼 수 있는 이야기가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좀 또 주말이에요. 네, 토요일이어가지고 여유롭게 탁송 타면서 그 얘기 좀 해보려고 카메라 켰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사고가 굉장히 많아요. 2년에서 3년 전쯤 그 사이에 사고가 진짜 많았어요. 그리고 최근 한 2년 동안은 사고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물론 이게 자랑할 게 아닌 건 알아요. <laughs> 이 일을 하시는 커리어 내내 단 한 번의 사고도 안 내시는 기사님들도 있다는 거 알고 있고, 요 2년 동안 사고 안 내고 있는 이유가 제가 운전을 잘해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혀. 제 영상을 꾸준히 봐주셨던 기사님들은 아시겠지만은 제가 누차 말씀드렸듯이 저는 운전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오히려 탁송기사, 대리기사 평균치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저는 그 평균치보다 훨씬 밑에 있는 사람입니다. 운전 실력이. 당연히 다른 분들 같으면 사고가 안 났을 상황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고가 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차폭감도 되게 떨어지는 편이에요. 운전을 업으로 하고 있지만 타고난 게 그런 걸 어떻게 해. 안 나아지더라고. 아무튼 그래서 이제 대리운전할 때는 사고를 크게 많이 내본 적은 없고, 주로 이제 사고가 어떨 때 많이 났냐 하면은 탁송할 때 많이 났어요. 탁송할 때 좀 크게 내본 거라고는 M2 하체 해먹은 거, 보도블럭에 박아가지고 턱 잘못 봐서 그거랑 뭐 옆에 못 보고, 그러니까 저 나름대로 본다고 봤는데 차선 변경을 할 때 트럭이랑 부딪혀가지고 또 제 과실로 잡혀가지고 사고를 낸 적도 있고 많아요. 셀 수 없이 많아요. 그래갖고 단체 보험이 아니라면은 저는 슈퍼드라이버도 가입이 안 돼요. 그랬는데 2년 동안은 제가 사고가 없게 됐어요. 무슨 획기적인 제 운전 실력에 급격한 상승이 있다거나 그런 게 특수한 이벤트가 있었던 게 아니라 몇 가지 변화를 시키니까 사고가 더 이상 안 나지더라고요. 그거에 대한 제 경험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사고 굉장히 많이 내던 시기가 소위 말하는 지금 생각하시는 고매출이라고 딱 얘기를 들으면 머릿속에 떠오르시는 단어, 그것들을 계속 찍던 시절이었고, 필드에 나와 있으면서 그 매출에 대한 스스로 압박을 좀 줘서 심리적으로 굉장히 쫓기는 상황에서 콜을 타던 그런 시기였고, 또 근무 시간도 굉장히 길었습니다. 뭐 짧게는 10시간, 길게는 14시간, 16시간까지도 일해봤고, 집에 들어가서 수면 시간이 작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런 것도 영향을 좀 끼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운전을 함에 있어서 저는 그냥 제가 여태까지 일생 동안 일상에서 해오던 운전의 연장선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운전을 그냥 했었어요. 뭐 별 생각이 없었단 얘기죠. 근데 운전에 대한 좀 생각을 바꾸고 나서는 사고가 안 나더라고요. 이 생각을 어떻게 바꿨냐? 저 외의 운전자 모두가 운전대 잡은 원숭이라고 생각을 하고 나니까 더 이상 사고가 안 나더라고요. 도로에서 누구도 믿지 않기 시작한 순간부터 거짓말처럼 사고가 안 나기 시작했어요. 이 너무 오버한다 아니면 너무 사람들 폄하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할 말은 해야 되겠습니다. 원래 그런 새끼니까. 한국 사람들 운전 엄청 못해요. 스스로 운전 못한다고 생각하는 저보다도 운전을 못합니다. 그게 비단 뭐 차폭감이라든지 아니면 반응 속도, 뭐 핸들링 실력, 뭐 코너를 돌아나가는 실력 이런 게 부족하다는 게 아니에요. 남에 대한 배려심하고 기본적인 운전 지능이 부족합니다. 또 지능이란 단어에 긁히실 수 있는데 다른 뜻은 없어요. 그냥 운전할 때 그 지능이 떨어진다는 소리예요. 여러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운전을 우리처럼 업으로 하지 않으니까 일상적으로 그냥 내가 A부터 B까지 쉽게 가기 위해서 운전을 하시는 분들이니까 당연히 생각할 필요가 없겠지. 근데 그런 거 치고도 좁은 곳에서의 탈출할 수 있는 그 어떤 차들끼리 비켜주고 넣었다 빼고 뭐 이런 거에 대한 이해도나 지능이 거기서 현저히 떨어지고 운전할 때도 좀 심해요. 남에 대한 배려가 전혀 없고 그냥 진짜 원숭이 새끼가 운전대 잡고 겨우 운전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시는 분들이 적지가 않습니다. 한국 도로에서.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내가 정확히 인지를 하고 나니까 더 이상 사고가 나지 않더라고요. 놀라지 마세요. 얼굴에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피부에 북청나요. 햇빛 받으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남편도 햇빛 알러지 있어갖고.
아, 저도 너무 심해가지고.
수고하세요. 갑자기 생기더라고. 아무튼 그렇게 사람들을 안 믿고 도로에서 유일한 이 도로의 지성체는 나뿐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운전하니까 더 이상 사고가 나지 않고 위험한 상황도 극히 줄어들더라고요. 일하는 시간을 줄이고 목표 매출을 낮추고 집에서 충분히 쉬고 나오고 일주일에 적어도 하루 정도는 쉬고 하니까 또 사고도 안 나요. 그리고 주변을 살필 여유도 생겼어요. 별게 없는 이야기죠. 보통은 운전을 좀 자신 있어 하시는 분들이 이쪽 일에 들어오세요. 뭐 10년 15년 무사고다 이러신 분들이 이쪽 판에 들어오셔갖고 일을 하시다가 초보 시절에 꼭 사고를 한 번, 두 번 겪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사고를 겪고 무난히 그냥 강인한 멘탈로 넘어가시면 다행인데 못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봤어요. 사고 한 번 내고 힝구힝구 그러면서 그냥 은퇴해버리시고, 물론 이제 뭐 상황이 좋아서 은퇴를 하신다면 박수 쳐드릴 일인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 또 은퇴를 하고 그러니까 마음이 좀 안 좋더라고. 그 초보 기사님들의 특징이 되게 열심히 하시고 체력 갈아놓고 막 허둥지둥 타려고 하시고 하다 보니까 또 사고가 나는 경우도 있고, 체력이 부족해서 수면이 부족해서 사고 내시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제가 좀 겪어보니까 간단하더라고요. 수면, 휴식 충분히 취하고 도로에서 아무도 믿지 말고, 제일 중요한 습관 중에 하나인데 차를 받으러 가면서 차에 근접하게 되면은 그쪽 주변에 차가 세워져 있는 곳 바로 옆을 한번 스캔하고 차에 올라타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저도 사고 한두 건 겪어보고 어줍지 않게 사고 내보고 이랬으면은 이런 말씀을 못 드릴 건데, 저는 어디 가서 사고라면 안 빠집니다. 사고 건수라면. 그래갖고 실제로 지금 제가 소속사에서 보험료도 세게 내는 편이에요. <laughs> 일명 다사고자라고 하죠. 다사고자. 아무튼 뭐 대단한 건 아니고 그래도 일하시면서 특히나 초보 기사님들, 일한 지 얼마 안 된 기사님들, 최근 들어서 사고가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은 분명히 얻어가실 게 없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영상 찍어봤고, 지금 주말이고 용인 가고 있는데 용인에서도 좀 잘 풀렸으면 좋겠네요. 비교적 싼 값에 가고 있어가지고. <laughs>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좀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